가상화폐 시장의 흐름에 있어서 비트코인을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어저께 굉장히 많이 하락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가상화폐가 크게 하락했던 이유는 월가 쪽의 어떤, 음, 평가에 의하면 미국 검찰이 가상화폐에 대해서 대대적으로 단속을 하겠다라고 하는 발언과 더불어서 가상화폐 시장이 크게 하락을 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얘기가 뉴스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부분은 비피넥스 쪽을 좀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업비트가 아니라 우리나라 업비트는 거래량이 상당히 좀 작기 때문에 비피넥스 쪽을 보고 있는데, 음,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상화폐 시장에서 그 거래량이 많이 움직여 나가는 부분들을 다시 한번 간단히 한번 정리를 하면 지금 현재 가상화폐 시장의 최고는 일본입니다. 그 다음에 미국 쪽이고요. 그 다음에 얼마 전까지는 우리나라가 세 번째로 있었는데 지금 유럽 쪽이 위쪽으로 거래량을 증가시켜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움직여 나가는 그런 부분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우리나라 쪽에서는 지금 거래량이 아주 굉장히 감소를 해서 움직여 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해외 쪽 시장을 보고 쫓아다니는 그런 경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일단 비피넥스 쪽을 먼저 한번 살펴보시면 유에스달러 기준으로 칠천구백 달러 있는 자리가 좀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칠천구백 달러 있는 자리가 좀 중요한 자리였는데 그 자리를 지금 현재 네 시간 차트로 보고 있고요. 그 자리를 아래쪽 하방으로 이탈을 시키면서 아래쪽으로 우수수 떨어지는 추가 하락이 나오는, 그러면서 좀 다소 깊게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자리에서 거래량이 증가를 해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다시 말씀을 드리면 최근 이 비트코인 아니면은 다른 알트코인들도 차트의 흐름을 보면 어떠한 방식이 나오냐 하면 지지권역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그 부분을 지키는 듯 지키는 듯 하다가 깨버리고 이 지지권역을 깨면은 여기서 투매성 물량이 나옵니다. 투매성 물량이 나오면 투매에 나오는 물량을 밑에서 받아서 대빠꾸를 치고 올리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적으로 연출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중요하게 지지권역으로 형성이 됐던 칠천구백 달러 유에스달러 기준으로 칠천구백 달러 있는 자리를 아래쪽 하방으로 이탈을 시키면서 투매성 물량이 출회가 되고 지금 바닥권에서 다시 반등 시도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여기 있는 자리에서 칠천구백 달러 정도까지는 위쪽으로 올라갈 걸로 보여지고는 있는데 칠천구백 달러를 완전히 돌파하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일단 확인을 한번 해볼 필요성이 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중장기적인 어떤 흐름 쪽에서는 계속적으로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에 대해서는 변화가 없는데 단기적인 측면에서 참 많이 좀 힘들게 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는 부분이고요. 요 부분이 좀 더 확연하게 나오는 부분이 일본 쪽을 보면은 좀 확연하게 나옵니다. 지금 일본 쪽이 거래량이 제일 많기 때문에 비트플라이어를 지금 살펴보면은 비트플라이어 같은 경우도 요거는 N 기준인데 N 기준으로 따져서 비트플라이어가 중요한 자리를 아래쪽으로 깨고 들어가기 시작을 하면서 중요한 자리 아래쪽으로 깨고 우당탕탕 떨어 내리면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증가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주고 있죠. 요 부분은 중요한 자리를 하방 이탈시키면서 거래량을 띄웠다. 그러면 손절성 투매 물량이 나왔다라고 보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손절성 투매가 나오면 그 이후에 반등을 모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이 반등이 기술적인 반등으로 끝날 것이냐, 기술적인 반등으로 끝날 것이냐, 아니면 완전히 진바닥을 잡고 위쪽으로 그대로 치고 올릴 것이냐 하는 요 부분이에요. 최근 근래에 전체적인 어떤 가상화폐 시장들의 흐름을 살펴본다 그러면 이 가상화폐 시장에서 호재성 재료와 악재성 재료가 산발적으로 계속 나오고 있어요. 다만 아직까지 완전히 해결이 되지 않는 부분은 어떤 보호, 규제, 요 부분에 대해서 보호와 규제는 동일한 얘기입니다. 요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불확실성이 남아있다라는 점이에요. 일로 갈지 절로 갈지 모른다. 그래서 이 규제를 한다, 보호를 한다 라고 하는 부분에 불확실성만 제거가 된다 그러면 이 가상화폐 시장은 빠르게 위쪽으로 올라갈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 불확실성 때문에 지금 계속적으로 제대로 반등다운 반등을 못하면서 다시 아래쪽으로 질질질질 끌고 내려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찌됐건 지금 투매성 물량이 지금 일정 부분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바닥권 있는 자리에서 얼만큼이나 좀 위쪽으로 올라갈지 한번 좀 보시면은 맞겠고요. 다만 중요하게 봐줘야 될 부분이 여기 있는 자리에서 공격적으로 매수 배팅에 들어가는 자리는 아닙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흐름이 일단 아래쪽으로 지금 방향을 잡고 나가는 모멘텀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매수 배팅이 들어가는 자리는 아니고, 매수 배팅이 들어가려면 유에스달러 기준으로 해서 칠천구백 달러 있는 자리, 칠천구백 달러를 위쪽으로 상향 돌파하는지 요 부분을 확인을 하고 움직이는 게 현재로서는 맞습니다. 지금 현재 이 비트코인이 현재 가격은 대략적으로 한 칠천오백 달러 정도에서 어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지금 칠천구백 달러까지의 일 차적인 기술적인 반등, 요 부분을 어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도미넌스인데, 도미넌스도 지금 뭐 제대로 움직이는 모습이 확연하게 보여지질 않고 있어요. 다시 말씀을 드리면 거꾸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모습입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도미넌스가 삼십칠 점 칠 퍼센트에서 삼십칠 점 칠 퍼센트에서 아래쪽으로 흘러내려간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흘러내리는 듯 하다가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 버렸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오늘 아침에 삼십구 점 일 퍼센트까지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만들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중이 삼십구 점 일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다시금 여기서 이게 꺾여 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져야 전체적으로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과 그 다음에 다른 알트코인들의 본격적인 가격 상승이 나올 텐데, 아직 이 부분은 관망으로 일차적으로 좀 지켜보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현재는 관망으로 비트코인을 살펴보시면서 관망으로 비트코인을 살펴보시면서 유에스달러 기준으로 칠천구백 달러 있는 자리를 완전히 좀 돌파를 하느냐 아니면은 돌파를 못하느냐 하는 부분에 있어서 칠천구백 달러까지의 기술적인 반등을 노리고 유에스달러 기준으로 칠천구백 달러까지의 반등을 노리고 여기 있는 자리를 위쪽으로 치고 가느냐 아니면 여기서 다시 꺾이느냐 하는 부분을 체크를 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 측면에서는 일단 기술적인 반등 이제부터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 다만 칠천구백 달러 돌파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는 먼저 확인을 해 줘야 되겠다. 이렇게 정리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